존경하는 평택원예농협 조합원님, 조합장 후보 기호 이 번 신현성입니다. 지난 팔 년 조합장의 경험과 성과를 바탕으로 우선 상호금융 일조원 시대를 활짝 열어 조합원님께 지금보다 두 배 이상의 환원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. 또한 판로의 다각화와 공판장의 설립으로 조합원님이 생산한 농산물의 판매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조합원님들의 복지 증상 권익을 높여낼 사업은 획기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. 최고의 평택 원예농협 능력 있는 참일꾼 기호 이 번 신현성을 선택하여 주십시오. 평택 원예농협 화이팅!